안녕하세요. 카약을 타고 낚시하는 낚시꾼 하나배입니다. 자, 예고해 드렸던 것처럼 지난주에 십리포, 영흥도 십리포에 왔어요. 근데 이번 주에는 기상이 잔잔하고 좋을 것 같아서 어은도를 가려고 했는데 같이 하시는 분들이 십리포를 가자고 해서 십리포를 또 왔습니다. 자, 오늘 안개가 엄청 꼈습니다. 안개며 해무며 아마 보시면 안 보일 거예요. 이렇게 안 보일 정도로. 그래갖고 지금 느긋하게 세팅하고 있습니다. 느긋하게 세팅을 해 놓고 내려가서 안개가 좀 걷히면 그때 런칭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오늘 안개가 꼈기 때문에 기상은 장판이 아마 예고가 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왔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오랜만입니다.
안녕. 예.
축하합니다.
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예.
형님 안 내리시죠?
저기 있다가 이제 날 밝아지면 나가야지. 이야, 지금 안개가 껴갖고 하나도 안 보입니다. <laughs> 여기 대기해야지 뭐. 기다려야지 뭐. 지금 나갈 수는 없어.
지금 배 앞에다 세워놔.
하나 안 빠져. 뺄 수 있는 것만 빼. 야, 여기 못 넘겠는데? 됐어. 물 뛰어봐. 뛰어보라고. 자, 뛰었습니다. 낚시한 이래로 역대급으로 힘든 런칭을 했습니다. 야, 이게 말이 안 돼, 말이. 야, 지금 물이 섰습니다. 완전 간조인가 봐요. 물이 섰어. 아이고, 오늘 오자마자 벌써 물에다 해먹고 쭈꾸미 나온답니다. 지금 물이 섰어. 좀 이따 물 돌아야 돼.
축하합니다.
저기 여가 보이잖아. 성수 있는데 글로 들어가야 돼. 그 여 앞에 요 운덕. 지금 난 물이 갈지 알고 여기서 타고 흘러가려고 그랬거든. <laughs> 근데 섰는데 물이 안 가. 수심이 2m 밖에 안 되는데 물이 빠져서 그래도 여기서 나와. 막 나올 때는.
뭐 잡았어? 아, 멋있어. 제발 두 뼘 나오네. 두 뼘 나와. 예, 딱 키퍼네. 여기가 땅이 보이는 게 아니고 여가 있어서 이렇게 돼 있는 데야. 물이 서서 지그헤드 던져보려고 세팅하고 있습니다. 지그헤드로 물이 가기 전까지는 캐스팅 해야 될 것 같아요. 물이 가기 전까지는 지그헤드를 써봐야 될 것 같습니다. 걸었습니다. 뭔지 모르지만 하나 걸었어요. 걸었다. 뭘까요? 오, 아이고 어깨야. <laughs> 광어 나왔어. <laughs> 야야야야야, 얼른 가, 일로 가, 일로, 일로. 으차. 아이고. 가면서 채보자. 잠깐만, 허리 펴! 허리 펴! 야씨, 딱 키퍼 넘겼다. 두 뼘 나옵니다. 오자 하나 나와봐라. 키퍼 넘기는 거 나오지 말고. 아이고, 배터리가 다 됐구나. 고프로가 배터리가 다 돼서 삑삑삑삑 합니다. 죽어버렸어.
새우를 쓰니까 농어가 나옵니다. 농어. 오대가 다 떨어졌습니다.
뭐가 나온다고 해? 농어 나왔대 지금? 루어 또 다 집어넣는데. 그러면 또 다시 저거 걸어야 되네.
점농어가 나왔습니다. 점농어. 밴딩에다 다 올려놓고 날라갔습니다. <laughs> 파이팅 합시다.
여기 농어가 나와. 장대도 큰 거 나오고. 이제 물이 가기 시작하니까 나오네. 또 받았습니다. 뭐가 받았는지 지금 받았습니다. 야, 지금 물이 가기 시작해서 물이 돌아서 이제 나올 타임이야. 지금 집중해야 돼. 나오잖아. 계속 받잖아. 아이고, 빠졌어, 빠졌어.
Nope.
아씨, 다 와서 빠졌어. 에이. 가지고 놀다가 빠졌어. 지금 이제 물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돌아서 물이 다시 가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간조에서 들물로 바뀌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1시간에서 2시간이 찬스입니다. 찬스인데 지금 바짝 잡아야 될 거야. 지금 아마 집중해서 잡아야 될 거예요. 잡았습니다. 걸었습니다. 걸었어. 뭐냐? 이번엔 빠치지 말고 나와라. 와, 드랙 차는 거 봐. 그래, 이 맛에 낚시하지. 오, 이건 좀 큰가 보네. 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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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빠지지만 마라. 아이고, 어깨 아파. 오, 사이즈 됩니다. 아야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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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리 온나. 그래, 이런 게 나와줘야지. 온나. 일로 와. 아이고, 어깨 아파. 일로 와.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야야야야, 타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씨. 아, 힘들어. 언니마. 걸어. 담았어. 이제 배도 박도. 아이고, 힘들어.
언니마, 조 앞에서 흘려. 요 앞에서 내 앞에 30m 저 앞에 돌 나와 있지. 그 돌 가기 한 10m 전에서부터 지금 물이 일로 흐를 거거든. 이렇게 흘러가. 그래야 돼. 그럼 기다려. 지금 나올 타임이야. 여기는 물돌이 할 때 그때 바짝 나와. 항상 그래. 어휴, 이 주둥이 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됐다. 야, 무섭게 생겼어, 이런 애들. 이제 바늘 빼자. 어휴. 어휴. 가만있어. 허리 펴. 허리 펴. 허리 피라고. 자, 이만한 거 나왔습니다. 에휴. 갈았습니다. 뭐야? 좀 되는 놈이 나오나. <laughs> 아휴, 힘 빼지 말고 나오자. 야, 빼지 말고. 넣어자. 사이즈부터 보고. 하면서 봐. 하나. 아유, 40 훌륭히 넘어가네. 오늘은 다운샷은 물이 서가지고 다운샷을 안하고 캐스팅 낚시를 했는데 캐스팅 낚시로만 나오네. 야, 얘네들 지금 저거 먹었네. 새우, 저기 멸치. 에휴, 지금 애들이 피딩 타임인가 보다. 입속에 멸치가 있는 거 보니까 물이 잘 아네. 오. <laughs> 이야, 채비를 회수하니까 여기까지 쫓아 올라서 점프했어요. 여기 있다는 얘기네. 이래. 자, 그러면 <laughs> 이걸 놓지 말고 물이 가니까 다운 샷으로 한번 해볼게요. 다운 샷으로 충분히 될 것 같아요. 이걸로 하지 말고. <laughs> 광어가 물 위까지 점프를 합니다. 와, 물이 안 가네 또. 에휴, 물이 또 안 가요. 물이 안 가면 답이 없어. 무조건 던져야 돼. 물이 안 가면 답이 없어요. 광어 낚시는 최소한 1kg, 아무리 못 가도 1kg 이상은 가줘야 돼. 물이 안 가. 물이 안 가면 답이 없어요. 무조건 던져야 돼. 와, 아이고, 빠졌어. 나왔어. 나는 오늘 지그헤드로만 다 잡는다. 작은 것 같아. 실실 끌려오는 거 보니까. 오, 그러네. 마지막에 터네. 이게, 야, 이거는 완전히, 이거는 제보나 마나 방생 사이즈다. <laughs> 어? 방생 사이즈야. 허리 펴! 딱 방생 사이즈다. 방생 사이즈 나왔습니다. 무심이한테 가라. <laughs> 또 걸었습니다. 탈탈탈탈탈탈 털면서 나온다. 오, 와, 이거 힘쓰는데, 응? 치고도 들어가는데, 크지도 않으면서 치고 들어가. 나 손맛 보게 해주려고. <laughs> 아까는 키퍼 사이즈라 놔줬는데, 얘는 어떻게 재보자. 어느 정도 되나. 일로 들어와. 나도 오광이다.
야, 지금이 또 나올 시간인가벼? 네, 펴. 하나, 둘, 되네. 어우, 따고. 야, 나는 오늘 5마리 다 이거 지그헤드로 잡았어. 오늘 물이 안 가니까 난 물 안 가면 무조건 던지거든. 마지막 캐스팅. 자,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마무리하고 이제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런칭하는데 엄청난 고생을 했습니다. 예상치보다 해무하고 그리고 간조를 계산을 잘못해 가지고 엄청나게 물이 많이 빠졌어요. 그래갖고 이야, 카약 탄 이후로 최고 힘든 런칭을 오늘 했습니다. 고기까지 안 나왔으면 엄청 억울할 뻔했는데 그나마 고기는 돌아가면서 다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이렇게 마무리하고 오늘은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 주에 또 어떻게 될지 다음 주 스케줄은 아직 모르겠습니다. 그럼 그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 자, 킹카님 조각 한 마리. 야, 그래도 사이즈 좋네. 고생했어요. 예. 자, 무심하우 사광. 와, 훌륭해. 쭈꾸미는 어쨌어? 쭈꾸미도 보여줘. 야, 고생했어요. 예. 권님이 잡은 거. 야, 오광. 와, 훌륭해. 고생했어. 성수 오광. 이야, 우리 성수님이 날로 날로 그냥 스킬이 업데이트 돼. 이야, 많이 잡아 고생해. 축하해요. 예. 우리 성우님 잡은 거. 이야, 두 마리. 자, 고생했어요. 성공했지 뭐, 두 마리면은. 저쪽 집 가봐야지. 우와, 너무 한 마리 잡고 한 마리 떨구고. 이야, 누가 잡았어요 이거? 낚시대, 낚시대 조심. <laughs> 축하해요. 네, 고생했어요.